안녕하세요. 마침표 성형외과 서효석 원장입니다. 여러분, 돌출 아니면 무조건 다 세미아웃이 잘 어울릴까요? 오늘 사연을 주신 분의 사진인데, 이 친구가 예전에 쌍테를 많이 쓰기도 했고 비절개로 쌍수를 4년 전에 받았대요. 첫 수술할 때 세미아웃을 원했는데 실제로 수술을 했을 때 결과물은 인아웃이었다. 그래서 많이 아쉬움이 남는다. 이거를 재수술을 다시 하고 싶은데 세미아웃으로 하는 게 과연 잘 될지, 이런 것 때문에 저희한테 물어보셨어요. 근데 일단은 절개법으로 세미아웃이 가능한지, 그러면 첫 번째로 절개를 알려면은 비절개가 뭔지 알아야겠죠. 비절개는 이런 식으로 구멍을 뚫는 거예요. 보이시나요? 뭐 하나하나가 다 구멍이에요. 실제로 이런 실들이 들어가 있어요. 물론 매듭을 한 개 짚느냐 매듭을 여러 개 짚느냐에 따라서 당연히 다 다르겠지만, 보통의 경우에는 단매듭이 조금 더 세기 때문에 다매듭보다는 단매듭을 많이 선호하는 편이에요. 이런 것들도 다 단매듭인 거죠. 그래서 이 실이 요 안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꾸불꾸불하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멍의 자국을 따라 가지고 실을 넣는 거죠. 이런 식의 느낌으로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은 이런 식으로 한 1년 정도 지나면 이런 식으로 좀 자연스럽게 변하긴 하겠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비절개로 전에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지금 이게 비절개로 수술한 거잖아요. 이렇게 수술을 했는데 내가 조금 더 단단하게 절개로 잡고 싶다 하면은 절개를 할 수도 있는 거죠. 절개는 구멍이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쭉 절개를 해요. 그리고 약간의 피부를 잘라요. 뭐 이거는 사람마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좀 많이 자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좀 적게 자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어떤 사람은 안 자르는 경우도 있어요. 이거를 자르는 목적은 약간 처진 거를 조금 완화시켜주는 목적도 있고 풀릴 확률을 줄이는 것도 있어요. 어머님들 같은 경우, 상안검 하신 어머님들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자르는 양이 이렇게 많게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걸 벌려요. 벌리고 안에 들어가면은 여기 밑에 이렇게 연골이 있어요. 그 연골에다가 쌍꺼풀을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주죠. 그리고 여기에 눈 뜨는 근육도 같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 사이사이에다가 또 눈 뜨는 근육으로 또 고정을 해줄 수도 있죠. 그리고 여기에 불필요한 지방이 있다 치면은 이 불필요한 지방들을 일부 제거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매몰처럼 구멍을 뚫어 가지고 블라인드로 호치케이스 찝듯이 찝는 거에 비해서는 훨씬 더 단단하겠죠. 그래서 풀릴 확률이 상대적으로 조금 더 적죠. 하지만 안 풀리는 건 아니에요. 저는 절개 풀린 사람을 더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되는 게 이제 절개라는 거죠. 절개를 했다고 해서 무조건 라인이 큰 게 아니에요. 어차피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절개를 하는 거잖아요. 내가 만약에 인아웃에 절개를 한다면은 인아웃의 라인이 나오는 거고, 세미아웃에 절개를 한다면은 세미아웃의 라인이 나오는 거예요. 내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이 세미아웃이었는데 여긴 졸려 보이고 그래가지고 짝눈 교정하면서 오히려 이 라인을 낮추고 싶어 했단 말이에요. 인아웃으로. 그러니까 낮게 절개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 있었던 저절로 생긴 겹주름에 비해서 더 낮은 라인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부리부리하고 안 부리부리하고의 차이는 라인의 높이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지, 내가 절개를 하면은 라인이 낮아도 부리부리한 거고 매몰을 하면은 라인이 높아도 안 부리부리한 게 아닌 거예요. 만약에 내가 매몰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꺼운 라인을 잡고 만약에 내가 절개로 이렇게 낮은 라인을 잡았다면은 이쪽이 훨씬 더 부리부리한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 친구가 그게 궁금한 거예요. 자기가 세미아웃을 하는데 절개로 하고 싶은데 절개로 했기 때문에 소세지가 없이 자연스럽게 잘 나올 수 있는지. 그거는 절개이기 때문에가 아니라 내가 라인을 높였기 때문에 소세지가 없이 잘 나올 수 있는지 이거를 물어보는 게 더 맞다고 봐야 되고, 이거는 직접 잡아봐야 돼요. 지금 현재 우리가 여기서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본인이 집에서 여기 이 몽고주름 보이시죠? 자세히 보면은 이거는 전에 내가 매몰로 잡았던 라인이고 여기 요 몽고주름이랑 연결된 선이 보이거든요. 요 라인을 한번 잡아보고 요 위쪽 라인도 한번 잡아봐가지고 세미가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해보고 그때의 느낌이 어떤지 이거를 봐야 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이분 같은 경우에 여기가 수북하잖아요. 요 사이의 거리가 짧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수북한 것 때문에 라인을 매몰이든 절개든 테크닉이 중요하지 않아요. 여기 정도 높이 잡았을 때 아마 제가 볼 때 세미가 될 것 같거든요. 요때 이거는 사람의 주관이 작용하는 부위여서 뭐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이때 본인이 느끼기에 여기가 너무 짧아지면서 불룩하다고 느껴진다면은, 그렇다면은 이거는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런데 잡았을 때 괜찮다고 하면은 절개든 매몰이든 세미아웃을 할 수가 있는 거죠. 테크닉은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보시면은 그쵸? 위를 쳐다봤을 때 여기가 좁고 불룩한 것들이 보이죠. 저게 지방이 아니에요. 지방도 물론 있겠지만 피부가 늘어지고 뭉쳐진 게 거의 한 90% 정도 차지한다고 봐야 돼요. 그쵸? 여기서 이렇게 아래를 내려봤을 때 요 주름, 요 주름 위쪽에 요 정도 잡으면 아마 세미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기존 라인에서 적어도 한 2mm 정도, 이 정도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기존 라인에서 많이 올린 건 아니니까 세미가 잘 어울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 사진상으로, 이 동영상으로 파악하기는 쉽진 않죠. 만약에 세미가 어울리지 않는다고 하면은 내 원래 기존 라인에서 살짝 올라간 요 인아웃 정도, 요 정도 라인을 잡는 게 더 나을 수가 있어요. 요거를 할 수도 당연히 있겠죠. 돌출안이라고 해서 이 눈썹하고 눈 사이 거리가 무조건 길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세미를 원하시는 분이라고 하더라도 꼭 잡아보고 결정을 한다. 그리고 내가 절개를 했기 때문에 소세지를 걱정하는 게 아니라 절개든 비절개든 라인이 높아지기 때문에 소세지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걱정을 하는 거고, 그거는 집에서 한번 잡아보면서 결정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본인의 주관이 상당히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 그래요.